어느 부분인지 모르겠네요. 아야, 점프? 그렇지. 자, 많이 아프죠? 바네사 애엄마예요. 이분이요, 이분이요. 레드킥. 또 레드킥. 창풍. 오, 아파요. 대가리 깨질 뻔. 견제. 까다롭지? 내 쿠사가. 그럴 거야. 그러니까 이걸 맞죠. 까다롭지 않으면은 여기서 장풍. 여기서 질러. 너도? 지르지 않네요. 아파요. 질러요. 아, 못 질렀다. 점팡선 지르는데. 아, 대가리. 전판도 쿠사지고 큐트지고 3번 싸움까지 갔거든요? 그런 걸 조심해야 돼. 3번 싸움까지 가면요, 크리스가 어떻게 될지 몰라. 너 뭐 하려고 했어? 질러. 아, 안 지르기 잘했다. 잠깐만요. 난 모르는 승부를 가장 싫어해요. 내 유리했는데. 아, 잠깐만. 가지 잘하고. 나이스. 못 때렸다. 큰일났다. 잘한데. 어퍼, 어퍼. 피 없이 이길 수 있냐? 그렇지 않을 것 같아. 예. 뭐 하시는 거죠? 죽으려고? 피 없이 이겼네요? 기 100개야. 한 개 반? 이러면 좀 힘들긴 하겠다. 역가드. 아, 막타 안 맞네. 쉣! 안 맞았다. 일로와봐. 그리고 질러. 안 질러? 지를 깡은 없구나. 저리 가시고. 누가 그렇게 날로 빠져나오래. 그 벌이다. 확물기? 아야, 너무 아파요.
나도 이런 거 있는데. 아, 뗄걸. 나 뭐하냐. 안지약발 걸리면은 바로 모컴인데. 이렇게 말이죠. 마무리. 큐가 정신적인 주인공이잖아요. 그러니까 뭐 쓸 수도 있죠. 아, 이거 아프다. 머리 잡기? 살았다잉. 한 발 남았어. 말도 안 된다고. 잡아. 강발? 센스 있는데. 일로와봐. 또 센스 해봐. 아야. 막으면 인정. 잡아주고요. 잡아주고요. 튀어. 아야, 도망. 또 도망가? 이렇게 도망을 하시죠? 후! 무서워. 나이스, 이겼다. 멘탈은 갈릴 법 하죠. 또 이런 건 잘 막아요. 못 맞고. 마무리 되고. 레드킥. 아야. 혼자 승천했어요? 존나 아픈 거 맞았다. 머리 잡기? 뭐하냐? 뭐야? 강손 바로 했는데 약발로 해야 되나? delay catch를? 와, 다 이긴 걸로 쓰셨네요? 아, 실수. 누가 약손을 내밀래. 더욱더 잘 잡아먹을 수 있죠. 낙법을 안 해? 안 되지. 쿠사나기는 점프 강발 판정이 살아있기 때문에 큐와 다르게 이렇게 막 먼저 점프 강발 내미는 싸움이 돼. 큐는 안 되는데. 큐는 피격 판정이 막 공격 판정을 싸먹어가지고 절대 그 판정 싸움이 될 수 없는데, 쿠사나기는 이게 판정 싸움이 돼. 그게 엄청난 큰 차이야. 이거 이렇게 하는 거. 큐는 안 되는 거.
질러 장풍. 이런 판정. 점프. 오, 아픈데요? 막으면 인정. 못 막네요. 그럼 죽어야겠지? 이렇게 말이죠. 오. 야, 왜 이렇게 아파? 견제. 아, 그렇게 한다고? 센스가 있는데? 왜 이렇게 갑자기. 뭐야, 별거 없잖아. 방금 판정 지렸죠? 장풍도 뚫어버리는 판정. 지금도 끊겨요? 왜 끊기지? 끊기는 이유가 뭘까? 아야. 어, 죽었다. 여기까지 하죠. 10선 넘었네?